제가 배관자재 판매업을 삼십 년 넘게 하면서 생긴 노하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원터치 PB 일체형 부속입니다. 기존에 우리가 그 PB 부속은 늘 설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써보셨죠? 어떻습니까? 요즘은 뭐 집 지시면은 이 부품을 쓰실 텐데요. 이전에 이걸 맨 처음에 쓰실 때 늘 걱정했던 부분이 했다가 빠지지 않을까, 아니면 덜 들어가서 누수나 되지 않을까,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쓰셨었잖아요. 근데 요번에 나온 요 제품 일체형 부속은 일단은 끼면은 빠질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전에 쓰셨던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네, 그러면 원터치 PB 일체형 부속의 기존 제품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고요. 두 번째는 기존에 나오던 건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, 새로 나온 제품은 하나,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요 두 번째 요거를 분해를 해보시면 이게 잘 분해가 잘 안 되는데요. 이렇게 스댄 링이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에서 고민 고민해서 이걸 만든 이유는 대부분 업체의 피비는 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이 제품들을 그동안 수도 없이 쓰면서 하자난 원인을 찾아봤더니 이 스댄 그립링이 대부분 들어가면서 삐뚤어 들어가면서 생긴 하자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을 바꿔서 이렇게 딱 고정을 해 놓으니까 이 삐뚤어 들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자를 줄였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러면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왼쪽의 제품이 보시면 기존의 제품인데요. 어떻습니까? 파킹이 이렇게 캡 쪽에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스탠 링이 안에 있는데 이 제품들은 뭐 다 쓰시는 거니까 다 아실 거고요. 어땠습니까? 이제 쓰시면서 보면 파킹을 통과해서 결합을 했다가 덜 들어간 경우나 아니면 스탠 링이 조금 삐뚤어 들어갔다든가 그런 경우에 한 번씩들은 다 빠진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. 특히 이제 고어 파킹이 바깥에 있다 보니까 현재 물은 안 새는데 시간이 가서 어느 순간인가 여기 덜 들어갔을 경우에 뻥 하고 터지는 그런 불상사를 한 번씩들 다 경험을 하셨지요. 자, 그래서 하자 요인을 없애고자 요번에 나온 요 제품들은 그런 부분들을 다 완벽하게 고쳐서 만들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여기 하얀 플라스틱 안에 스탠 링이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삐뚤어 집어넣고 싶어도 삐뚤어 들어가질 않습니다. 일단은 또 하나, 자, 그러다 보니까 자, 파이프가 일단 통과를 하면 요 안에 일차적으로 들어가면 일단 빠지지 않습니다. 자, PB 부속을 쓰면서 빠질 걱정이 없다.
이것만으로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? 또 하나, 요 안에 파킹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드릴들이 갔다면 결합을 해서 딱 틀었을 때 물이 바로 새겠죠? 그럼 어떻습니까? 조금만 더 밀어 놓으면 되겠죠. 하여튼 쓰시면서 이 PB 제품 자체가 이제는 더 이상 걱정 안 하고 쓰셔도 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원터치 PB 일체형 부속은 아래와 같습니다. 현재 그 일체형 부속은 십오하고 이십이 요 두 가지만 출시가 됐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이제 이십팔하고 삼십오, 우리가 보통 시중에서는 이십오하고 삼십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. 그 사이즈는 기존의 부속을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추가로 설명을 드릴 점은 일체형 부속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요게 잘 못 보셨죠? 요게 이제 엘보 어댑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요거 어디다 쓰냐? 보통 이제 기역자를 바로 꺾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요렇게 해서 파이프 잘라 끼실 필요 없이 밀어 넣으시면 이렇게 바로 방향을 바꿀 수 있으니까 아주 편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. 또 한 가지는 요게 이제 spigot tee라고 하는데요. 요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엘보에서 뭐 두 군데로 따야 된다든가 그러면 요렇게 해서 방향을 그냥 꽂아서 그냥 바로 T자로 나갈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